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팔, 구월달 닭띠 운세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원을 하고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연아 보십시다. 천지는 일월 동락 저가선이 와산국이 옳습니다. 사바세계 남섬부주 해동하고 대한민국 천하궁은 삼이 삼천 지하궁은 이십팔 주 옳습니다. 지정은 나라님의 지정이 옳습니다. 열아홉에 나는 을유생이 옳습니다. 서른은 한 살에도 계유생이 옳습니다. 마흔세 살에 신유생이 옳습니다. 쉬우는 다섯에도 기유생이 옳습니다. 예수는 일곱에 정유생이 옳습니다. 천지신명님이 두루두루 살피실 때 천하 대신 지하 대신 우레주레 벼락 대신 글문 대신 말문 대신 하나같이 받들어 보시고 신애기 신의 원당의 성수님들 하나같이 받들어서 오른공수 바른공수 내리셔서 아린상 내리실 때 열아홉에 나는 을유생의 다섯나비. 이 열아홉 살은 고등학교 삼 학년이 돼서 이제 수능을 봐야 되는 기운이 들었는데 초반기까지는 열심히 달려왔던 것 같아요. 근데 팔, 구월에 슬럼프에 빠질 수 있으니까 팔, 구월에는 환경을 좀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환경을 바꾸셔서 내가 공부하는 장소가 만약에 A라는 곳에서 공부를 했다면 A라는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를 했다던가 뭐 집에서 공부를 하는 학생들은 밖에 나가서 공부를 하도록 하시고 스터디 카페에서 하시고 뭐 스터디 카페에서 난 A라는 곳이 너무 좋아, 환경이 좋아서 여기서 했어, 좀 기운을 바꿔서 다른 곳으로 옮겨서 공부를 하시면 그 이런 슬럼프를 넘겨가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은 수시를 볼 때가 다가왔잖아요. 이제 수능보다는 수시 접수를 할 때가 왔기 때문에 내 역량껏 수시를 집어넣는데 그 뭐 잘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고 사주에 따라서 못하는 학생들도 있, 있겠지만 어, 과감하게 한번 넣어봐라. 과감하게 한번 넣어보면 합격운이 있으니까 과감하게 한번 넣어보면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을유생분들은 환경적인 변화를 좀 가지시고 그리고 수시나 수시를 집어넣을 때, 원서를 집어넣을 때 과감하게 한번 넣어봐라. 그러면 좋은 기운이 들어서 합격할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오니까 과감하게 한번 넣어봤으면 좋겠고요. 어머님들이 그거 유념하셔서 한번 좀 잘 짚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환경을 많이 바꿔줘야지만이, 기운을 바꿔줘야지만이 애들이 공부하는 데 더 활력이 되기 때문에 그것만 유념하시면 좋겠고요. 서른한 살의 계유생 분들은 결혼운이 들어요. 팔, 구월 가을부터 결혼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성운에 있어서 좋은 이성운이 되고 어, 이성관계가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새로운 이성이 들어온다거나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다거나 하는 그런 주변의 새로운 인물들로 많이 차여 있게 되고 또 내가 지금까지 만나왔던 사람보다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사람을 볼 때, 어, 뭐 굳이 뭐 가려서 볼 필요는 없겠지만 나한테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어, 기운이 들어오는 팔, 구월이기 때문에 그것만 유념하셔서 내가 좋은 사람이 들어오는구나, 이번 달에 만나는 사람은 나한테 해코지는 안 하겠구나. 하지만 그래도 사람인지라 마음이 변하잖아요. 그래도 너무 마음의 문은 열지 마시고 하나, 한 단계씩 알아가는 것 과정으로 가다 보면 결혼까지 골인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흔세 살의 신유생 분들, 이분들은 새로운 사업을 시작을 하고 싶어 하시고, 어, 직장을 다니시던 분들은 내가 뭔가 장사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드시, 드시게 되시고, 또 이분들 중에는 보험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저희 같은 종교인들도 많으세요. 그러면은 자리를 뜨고 싶은 마음이 생기실 거예요. 이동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생기는데 하셔도 좋습니다. 하셔도 좋고, 새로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내가 만약에 뭐 밥그릇을 만들어, 밥그릇을 만들었는데 나 이번엔 숟가락을 만들 거야 하는 새로운 개발이나 아이템 쪽으로 어, 변창을 이렇게 변경을 하셔도 좋고, 새로운 걸 더 접목을 시켜서 발전해 나가시는 것도 사업하시는 분들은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직장 내에서 조금 위축될 수 있는 기운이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대중 속에 있을 때는 신유생 분들이 조금 위축성을 느끼는 기운이 그전에는 몰랐었는데 팔, 구월 달에 들어서면서부터 내가 쓰는 그 기획서가 어, 윗사람한테 좀 빠꾸를 맞는다거나 해서 위축될 수 있지만 전혀 위축될 필요 없고, 팔, 구월 달만 잘, 구월 달 중순부터는 좋게 좋게 넘어가니까 너무 위축되지 말고 내가 좀 더 연구를 하거나 공부를 좀 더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오십오 세 기유생 분들은 이분들은 변화의 기류가 굉장히 심하고 구도, 굴곡이 심하고 파도 치듯이 어, 팔, 구월 달에 요동을 치는 그런 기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가 막 반복이 돼요. 그래서 이분들은 금전관계에 있어서도 굉장히 힘들고, 내가 모으려고 해도 안 되고, 돈 꿔준 게 있어도 받으려고 해도 안 되고, 매매운도 안 되는 운이기 때문에 팔, 구월 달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피하시고 구월 달 지나서, 그러니까 구월 하반기부터 시작을 하셔서 매매를 하실 분들은 그때쯤 시작을 하시는 게 좋겠고, 어쩔 수가 없는 환경이 있을 때는 조금 인내하고 내 마음을 가라앉히고 명상을 하면서 조금 가라앉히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 이분들 남편복이 없거든요. 사실 남편복이, 여자분들은 남편복이 없고 남자분들은 활동력이 강해서 역마의 기운이 돌기 때문에 바깥으로 자꾸 돌아다니시는 게 좋아요. 팔, 구월 달에는. 그러니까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많이 확장을 할 수 있는 기운이기 때문에 좋지만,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굴곡이 심하고 파도가 칠 수 있기 때문에 그 여자가 막 돌아다닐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보험하시는 분들이나 뭐 영업하시는 분들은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일반 가정주부들은 내가 마음을 못 잡고 내가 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운동 열심히 하시고 그냥 주변에 뭐 밤이라도 산책 정도 하시고 마음을 가라앉히는 쪽으로 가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요동을 치는 기운이 있더라도 내가 그 기운은 마음만 먹기에 따라서, 왜 사람의 운명은 마음 먹기에 딸려 있고 생각이 바뀌면 운명이 바뀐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오십오 세 이분들만큼은 생각을 긍정적으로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육십칠 세 정유생 분들은 문서운이 바뀌어요. 이분들 새로운 문서가 들어오고 문서를 잡을 수 있는 기운이 팔, 구월 달에 들어오기 때문에 문서를 잡으셔도 좋습니다. 문서운이 괜찮고 나머지도 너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는 사업하시는 분들도 꾸준하게 이어가시는데 간혹 아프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건강 체크는 해보시는 게 좋아요. 특히 남성분들. 술을 많이 드신다거나 하시는 분, 남성분들은 간이나 대장 쪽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한번 건강검진 해보시는데 대체적으로 그거 빼고는 나쁜 게 없거든요. 오반기로 제가 봐드릴 거예요. 을유생분들은 어떤지. 제가 환경을 좀 바꿔줘야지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아이들은 환경을 바꾸면 바꿀수록 좋아요. 그럼 지금 있는 자리에 머무르지 말고 환경을 좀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바꿔주거나 아니면은 집에서 공부했던 애들은 책상의 위치를 바꿔준다거나 이렇게 해서 아이들의 환경의 변화를 좀 가져주고, 아니면 침대에 뭐 색상이라도 벽지라도 새로 발라주면 그런 새로운 기운으로 공부할 수 있어서 더 좋게 어, 합격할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오니까 환경을 좀 바꿔주셨으면 좋겠고, 서른한 살 계유생분들은 어, 이성 사람 관계 제가 조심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조심해서 넘어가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흔세 살 신유생 이분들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기도 많이 하시고 넘어가시면 뭐 그날 이렇게 나쁜 건 너무 없게 넘어갔지만 인간 구설은 조심하라고 오반기로 뽑으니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인간 구설 조심하시고 차 사고 조심하시고 음주운전 절대 하지 마세요. 이분들 기분파거든요, 되게. 그러니까 기분파인데 팔, 구월 달에는 특히 음주운전에 걸릴 확률이 높으니까 음주운전 하지 마시고 어 그냥 대리운전 부르세요. 돈 조금 아끼려다가 크게 뭐 큰 돈 나갈 일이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십오 세 기유생분들, 이분들 굴곡이 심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조금 안정하시고, 남자분들은 많이 돌아다니시거나 보험하시는 분들이나 영업하시는 분들은 많이 돌아다닐수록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좋지만, 가정주부이거나 하신 분들은 내가 우울증이나 마음의 그 안정이 안 돼서 이렇게 굴곡이 심할 수가 있으니까 어, 운동이나 명상이나 기도를 통해서 조금 마음을 안정을 하고 누그러뜨려 가는 게 좋겠다. 육십칠 세는 문서 변동하셔도 좋고요. 너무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만 남성분들 간이나 대장 쪽으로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 이것만 넘어가시면 닭띠분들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특히 걱정하는 거는 수능을 보는 아이들이고 열아홉 살 아이들이잖아요. 그리고 오십오 세 기유생분들이 많이 걱정이 돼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기도 발원 열심히 하시고 어디 믿는 곳이 있다면 가서 촛불 발원이라도 열심히 하시고 하시면 고비고비는 넘어갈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동안 힘드셨다면 좋은 기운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소원성취 꼭 하시길 바라고요. 나를 위해서 초환자로 밝히는 거는 아까워하지 마시고 밝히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경당이었습니다.
보경당을 찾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위치가 궁금하신가요? 인천 만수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편안한 공간에서 신점과 타로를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무당 이십 년차 신점과 신타로의 만남으로 디테일한 점사를 볼 수 있어요. 모든 고민을 풀고 가는 곳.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